잘 오셨습니다. 와레버TV 윤상이 아빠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새벽 다섯 시가 아직 안 됐어요. 네 시 오십 분인데, 음, 오랜만에 라운딩을 나가려고 지금 차를 끌고 나왔어요. 지금 저는 운전을 하고 있지 않고 오늘 우리 와레버티비의 첫 번째 게스트 제라드님께서 운전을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어색하죠. 자, 지금 몰고 계신 차가 뭐죠?
볼보 엑스씨 구십 티 식스입니다.
예, 거기에 Inscription 모드고요. 어, 지금 구매하시려는 차가 뭐죠?
어, GLE 오십삼 에이엠지입니다.
GLE 오십삼 AMG. 아직 승인이 안 났고 대기하신 지 지금 거의 한 달 반 정도 됐어요. 맞죠?
네.
어, 지금 타고 계신 차는
케이 파이브 이천십삼 년형입니다.
이천십삼 년 케이 파이브. 자, 일단은 그 에이엠지를 선택하게 된 이유를 여쭤보기 전에, 어, 이 볼보 엑스씨 구십 티 식스에 대한 느낌부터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일단은 제가 뭐 외제차나 뭐 이런 거를 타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케이 파이브만 계속 쭉 타왔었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타던 차랑 비교를 한다면 어, 일단 가속감이 틀리고요. 그 다음에 뭐 정숙성, 그 다음에 뭐 편의사양, 뭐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정말 최애하는 편의사양이 반자율 주행. 아, 너무 좋아요.
반자율주행.
너무.
아, 그쵸. 반자율주행이 웬만큼 잘 잡아주고 있죠. 그쵸? 근데, 어, 에이엠지. 이제 에이엠지로 넘어가서 얘기해 보면은 왜 굳이 사오공도 있는데 에이엠지를 선택하셨어요?
어, 제가 좀 이렇게 운전을 할 때 좀 달리는 성향이 강한데, 어, <laughs> 사오공을 탔을 때 첫 느낌은
그렇죠. 지금도 띵띵거리고 있죠. 저렇게.
그 초반에 그 악셀링을 할 때 그 초반 담력? 이런 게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생각보다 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아, 그러니까 초기 가속이 조금 굼뜨다, 뭐 이런 느낌.
좀 굼뜬, 예, 내가 이제 밟았을 때 밟은 만큼 나가야 되는데 좀 그런 느낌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생각했던 그런 삼천 씨씨의 그런 가속감? 이런 게 사실은 조금 못 느꼈어요. 근데 실제로 밟아보면 차가 되게 잘 나가고, 어, 가속감도 되게 좋은데 그 초반 느낌이 좀, 어, 부족한 느낌이 좀 있어서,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오삼의 스티어링 휠.
스티어링 휠.
아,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 버튼이 너무 많다고 느끼지 않아요?
어, 이쁘잖아요.
<laughs> 이쁘죠, 그쵸?
좀
근데 또 한 가지 여쭤보자면은 지금까지 탔던 차는 승용차예요. 그러니까 세단이죠. 근데 에스유브이로 넘어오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어, 차, 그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그 짐 실는데 한계를 좀 많이 느꼈어요.
짐을 싣는 거.
뭐 이사도 제가 몇 번 이제 이사도 하고 했었었는데, 아니면은 또 뭐 마트나 이런 데서 뭐 장을 봐오거나 또 골프를 치러 자주 가는데, 이제 골프 치러 갈 때 뭐 골프백 실리는 거 뭐 이런 등등의 이제 짐을 실는 부분에 있어서 좀 부족함을 느껴서 어, 다음 차는 에스유브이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요즘 나오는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또, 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음,
그 주행 성능? 이런 것도 웬만한 세단만큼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서, 어, 그 부분에서도 크게, 어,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음, 좋아요. 그러면 지금 시승을 하셨죠? 사오공을 하시고 아직 오십삼 에이엠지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본 적도 없고, 그리고 아, 뭐 물론 유튜브로 봤지만 어, 가격이 얼마인지 옵션이 뭐가 들어가는지도 아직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언제쯤 나온대요? <laughs> 제가 매번 물어보는데 언제 나온대요?
그거는 벤츠 코리아만 알죠.
아, 벤츠 코리아만 안다. 아, 벤츠 코리아도 모르는 것 같던데요. 어? 문자를 보내보니까 아직 진행 사항이 없다, 뭐 이 정도 답을 들은 것 같은데. 자, 좋아요. 그러면 지금 사오공을 시승을 해봤고, 물론 도심 속에서 했기 때문에 고속주행의 비교 질감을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한번 비교해보자. 엑스씨 구십 티 식스와 어, GLE 사오공을 비교해보자 라고 하면은 어떤 느낌이 있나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큰 차이를 못 느낀 것 같아요.
큰 차이가 없다.
예.
그게 몇 마력이죠?
어, 사오공이 삼백육십칠 마력 정도 될 거예요.
삼백육십칠 마력에, 어, 토크는 혹시 아시나요?
토크가 오십 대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십 대 토크를 갖고 있고, 얘는 삼백이십 마력에 사십 점 육 토크를 갖고 있어요. 거기에 가장 큰, 누구나 이제 다 알고 있으면서 볼보 오너들은 약간, 어, 일부러 말하지 않는 부분이 하나 있죠. 사 기통 엔진이에요.
자기통.
거기에 터보와 슈퍼차저를 달려있는 티식스 모델이긴 하지만, 어, 같은 거의 그래요. 그 한 십 마력, 이십 마력 차이는 크게 느낌은 없어요. 근데 십 토크 이상의 차이는 그 가속감이라든지 펀치력이 크게 줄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인데, 그 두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큰 차이가 없다. 왜, 왜, 왜 그렇게 느끼고 계시는지?
아마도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초반 담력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사실 제대로 달려보질 못했어요.
초반 담력.
그때 시승을 할 때 그 뭐지, 그 올림픽대로하고 강변북로를 탔었는데 그때 시간이 그래서 이렇게 좀 차가 많이 막혀서 제대로 달려보지를 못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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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지금 그렇게 지금 동등 비교는 못해요. 그래서 벤츠 오너분들이 오해를 하지 마시길 바라는 게, 차 가격에서도 차이가 나고 기통수 그리고 마력수, 토크에서도 어, 벤츠가 뛰어납니다. 그런데 제, 저는 개인적으로 어, GLE 모델을 시승을 뒷좌석에서만 해봤어요. 그래서 아직 그 정확한 느낌이라든지 뭐 전문 리뷰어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 관점에서 보는 느낌이기 때문에, 뭐 물론 여기 있는 제라드 분도 그렇지만 어, 그냥 솔직하게 그냥 느낌적인 거, 느낌적인 느낌으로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반자율 주행을 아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사오공에도 반자율 주행이 기본으로 들어가나요?
어, 이천이십 년식부터는 기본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부터. 일단은 반자율 주행이 되는 차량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테슬라, 그 다음이 벤츠, 그 다음이 비엠더블유, 그 다음이 뭐 볼보, 그리고 요즘에 현기차에서도 반자율 주행을 하고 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기능은 있지만 쓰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글쎄요, 왜, 왜, 왜 못 쓰지? <laughs> 아니, 나는 어, 있으면 엄청 자주 쓸 것 같은데, 특히 출퇴근할 때나 뭐 이럴 때는
<laughs> 그냥 그쵸. 출퇴근할 때는 완전 기능 갑이죠.
항상 쓸 것 같은데.
그 이유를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일단은 아직 기계를 믿지 못하는 성향이 굉장히 많아요.
음,
주변에 어, 나이 드신 분들도 계시고 젊은 분들도 계시지만, 물론 젊은 분들은 과감하게 도전을 해보기는 해요. 하지만 가정이 있거나 아이가 있거나 아니면 혼자서 즐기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신 분들은 일단 그 버튼을 누르기가, 그리고 그 버튼을 눌러놓고 핸들을 그냥 진짜 꽉 잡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지만 어때요? 이렇게 볼보 일단은 그 사오공에서도 자율주행을 해보셨나요?
못 해봤던 것 같아요.
못 해봤다.
네.
일단 그럼 현재 이 볼보에서는 해보셨는데 그 느낌은 어떻게 느껴지셨어요?
아우, 너무 좋아요. 너무 최애입니다, 최애.
너무 좋다. 어, 최애 아이템이다. 옵션이고. 좋아요. 음, 지금 현재 달리고 있는 모드가 다이나믹 모드예요. 그죠?
네.
어, 총 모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다섯 가지, 어, 그쵸, 다섯 가지가 있어요. 가운데 꺼져 있는 거는 오프로드 모드인데, 어, 에코 모드, 그리고 컴포트 모드, 오프로드 모드, 다이나믹 모드, individual 모드. 뭐 individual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서 세팅 값을 바꿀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 차는 어, 서스펜션이 일반 서스펜션이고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에요. 또 특이한 거는 리어 서스펜션이 어, 리프 스프링 타입으로 돼 있어서 우리 옛날 트럭에 보면 판 스프링 형태의 어, 기다란 그 주행 느낌은 어때요? 그러면은 에어서스보다는 확실히 튀겠죠, 그쵸?
음, 확실히 튀는 부분이 있고, 확실히 그 노면 진동이나 그 요철이나 이런 걸 넘어갈 때 그런 진동?
음,
이런 거는 확실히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사실 뒷좌석에 앉아보면은 볼보 사석 엑스씨 구십이 그렇게 막 편안한, 음, 주행 감각을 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승차감을 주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아까 말했던 그 리프 스프링의 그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이 그대로 몸으로 오고 있어요. 그 지점이 바로 광고를 하고 있, 볼보에서 광고하고 있는 가족이 타는 안락한 차다라는 부분하고는 약간 개인적으로는 벗어난 핀트가 아닌가 싶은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GLE, 그것도 AMG, 거기에 또 비교 대상이었던 그 사오공, 걔네들은 에어서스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 에어서스의 그 느낌은 물론, 어, 레인지로버에서 얘기하는 스카이훅 그 느낌보다는 아니겠죠?
아무래도 그렇겠죠. 근데 그 기본 옵션에서 빠졌는데 그 E-Active Body Control 이에이비씨라고 하는 옵션이 있어요.
어, 네. 어,
그게 뭐냐면 이제 레이더를 달아서 전방 그 노면 요철 상태라던가 이런 거를 미리 감지를 해서 차가 지나갈 때 그런 이제 뭐 요철에 대한 진동이나 이런 것들을 차가 알아서 제어하는 그 옵션이 있는데, 그 옵션을 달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음,
S클래스의 느낌?
어, S클래스.
어, 그 감이, 예.
감히, 감히 지금 S클래스라고 얘기하셨어요. 예.
일단 기본적인 그 주행 느낌이나 이런 것도 되게 편안하고 차가 되게 편, 에어서스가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게 편안하고 되게 안락한 승차감을 주는데, 이에이비씨가 들어가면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진짜 S클래스 같은 느낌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음,
근데 그게 옵션가가 천삼백만 원이 넘어서, 아, 그래서 지금 사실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인 게 뭐냐면, 차라리 어, 이오삼이 인증이 안 나오고 만에 하나 뭐 내년으로 넘어간다거나 뭐 그렇게 되면 굳이 이오삼을 사지 말고 이에이비씨를 린디오더 해가지고 사오공을 살까?
천삼백만 원.
라는 생각도 사실 조금 있어요. 왜냐하면 이에이비씨를 하면 지금 기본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 밖에 없거든요.
어, 예.
근데 이오삼은 이제 스포츠 플러스가 있지만, 근데 이에이비씨를 달면 스포츠 플러스까지 확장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러면 사오공에 이 에이비씨를 달게 되면 스포츠에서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되는 게 자동으로 활성화가 된다.
네,
천삼백만 원의 옵션을 달면.
네, 네.
어, 근데 안 돼요. 그거 에이엠지 사셔야 돼요. 안 돼요.
어, 분해해야 돼서?
안 돼요. 예. 그, 저희가 지금 약속한 게 있어요. 여기 방송에서 다시 한번, 어, 확언을 드릴 건데, 에이엠지가 나오게 되면, 그리고 뭐가, 뭐가 됐던 일단은 차량을 사시게 되면 리뷰를 하겠다. 확언하세요. 약속하세요, 빨리.
아니, 리뷰는 뭐 할 수는 있는데, 아니, 리뷰하면 뭐 차를 분해한다는 소리를 해가지고.
<laughs> 그쵸.
<laughs>
언박싱을 하기로 했어요, 저희가. 언박싱, 말 그대로 진짜 언박싱이죠. 그냥 wrapping을 뜯어내고 뭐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그냥 진짜 복스를 들고 본넷도 열어보고, 어, 엔진도 뜯어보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거 우리 회사에서 한번 얘기했잖아요. 그거 하기로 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또 한 명이 있죠. 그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지금은 아우디 큐 에잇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차를 이제 어떻게 할까, 지금, 지금 현재 있는 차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어서, 어, 안 나오고 있지만 그 큐 에잇도, 어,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제 받아보기로.
자, 저희가 웃고 즐기는 가운데 나가야 될 곳을 지나왔어요. 그래서 돌아가고 있는데 다행히 멀리 돌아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날이 점점 밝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음, 즐겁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따가 뭐 골프장에서의 모습도 보일 수 있으면 따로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드,
네.
그래서 약속하신 겁니다. 아까 어, 표정이 점점 굳고 있는데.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어? 어, 아, 알았어요. 바라시는 안 할게요. 그냥 리뷰만 합시다. 어, 어, 바라시라는 단어는 좀 쓰지 말죠. 그 저희가 분해 조립은 다시 하지는 않을게요. 하지만 어, 약속을 해주세요.
뭐, 예, 뭐.
아, 확실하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어, 지금 잠깐 간선도로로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달려왔던 그 다이나믹 모드에서 변경을 해서 지금 컴포트 모드로 바꾸고 있어요. 왜 바꿨어요? 도로에서도 달려야죠. 공도에서도.
음, 컴포트 모드로 한번 달려보고 보고 싶어서.
아, 한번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네.
무서웠던 건 아니고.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그쵸. 예, 에이엠지 사시는 분이 이 으릉으릉한 그게 있는데, 그죠? 어. 근데 다이나믹 모드에서의 느낌이 뭐 여타의 차보다 느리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없죠.
어, 아니요. 전혀 없고, 터보렉도 전혀 못 느끼겠고, 진짜 그 악셀 밟, 밟으면 밟는 만큼 나간다?
음, 음,
어, 되게 그 세팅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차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아무래도 터보하고 슈퍼차저가 같이 달려나온 티 식스 모델이기 때문에 터보 렉은 어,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아예 없지는 않아요, 사실상 보면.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컴포트 모드로 이제 국도를 달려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짧은 구간이긴 한데 확실히 어때요? 그 컴포트 모드와 다이나믹 모드
확실히 그 악셀링 할 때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확실히 다르다.
이제 컴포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 차 타는 느낌?
음,
이제 악셀링이 생각한 것처럼 나간다?
음, 음,
워낙 익숙한 느낌? 이런 건데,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어, 생각보다 잘 나간다?
어, 생각보다.
이게 어? 이 정도 나갈 게 아닌데? 더 나간다?
음,
어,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사실 그 드라이빙 모드를 바꿨을 때 가장 변화하는 양이 체감적으로 크게 느껴지는 차량은 비엠더블유, 그리고 다음이 벤츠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물론 이제 기아 현대자동차에도 이제 모드를 바꾸는 게 있죠. 근데 그 느낌 자체가 어떤 느낌이냐면 토크를 쓸 수 있는 알피엠 영역에서 끝까지 기어를 부여잡고 나는 가야 되는데 바꿔야 되는데 못 가고 있는 그런 느낌. 뭐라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미션에서는 아, 좀 바꿔야 되는데 엔진하고 그 이씨유에서 못 바꾸게 하는 그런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나 비엠더블유, 제가 예전에 그 육사공을 타봤었을 때 느낌도 그렇고 약간 어, 아직 여유 있어, 어, 달려봐, 괜찮아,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저도 동의합니다. 동생이 이제 그랜저를 타서 한번 이제 주행을 해볼 기회가 있었는데 타보니까 그거는 이제 그 모드 변경 간의 이런 차이점?
음,
이런 거를 거의 사실 못 느끼겠더라고요.
음, 음,
그런 게 별로 없었는데, 아, 확실히 이 차는 그 딱 확실한 구분을 지어주는 음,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아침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가 지금 좀 늦었어요. 지금 다섯 시 반까지 만나는 포인트로 가야 되는데, 어, 일단 현장 도착하고 난 후에 이따 복귀하면서 다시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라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